바다에서 봉지 과자로 살아남기! 여름 휴가철 물놀이를 계획하고 있다면 꼭 알아야 할 생존 수영법. 생존 수영이란 물에 빠졌을 때 구조대가 올 때까지 일정 시간 동안 물에서 버티는 기술이죠. 여객선에서 추락하거나 하천이나 강가에서 구명조끼가 없을 때 비상 대처법으로 봉지 과자를 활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. 봉지 과자엔 질소가 가득 차 있어 안고만 있어도 물에 뜰 수 있다네요. 생활용품을 활용한 생존 수영법을 직접 배워보기로 했습니다.
아, 제가 수영을 그렇게 평소에 잘하는 편은 아닌데 생존 수영이요? 조금 무서울 것 같아요. 좀.
남녀노소 누구나 단기간 교육만으로도 쉽게 익힐 수 있습니다.
먼저 몸에 힘을 풀고 누운 상태로 천천히 호흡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네요. 이때 봉지 과자를 안으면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데요. 오, 진짜 뜨네요. 실제로 봉지 과자를 안으니 훨씬 더 안정적으로 물에 뜰 수 있었습니다. 작은 봉지 과자 두 개 묶음을 안아도 효과가 있었죠. 질소가 적고 과자가 많이 차 있는 봉지는 조금 불안불안하지만 그래도 맨몸으로 떠 있는 것보다는 훨씬 안정적입니다.
허파 쪽이 상체 부력을 책임지고 있으니 가라앉는 하체를 띄우기 위해서는 봉지를 골반 쪽에 대면 더 효과적입니다.
이 밖에도 페트병, 돗자리, 방수되는 배낭 등 다양한 생활용품을 생존 수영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실제로 지난해 추자도에서 한 관광객이 배에서 떨어졌는데 목까지가 든 배낭의 부력을 이용해 세 시간을 버텨 구조된 일도 있었습니다.
어린 아이들뿐만 아니라 그 다 큰 성인들도 과자 활용해서 수영하면은 진짜 많은 도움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물놀이 할 땐 구명조끼를 꼭 챙기고 없다면 봉지 과자를 활용하는 거 잊지 말자고요. 아, 그리고 물놀이 끝나고 과자 뜯어 먹으면 맛있잖아요.